그 첫째, 아낌없이 드립니다. 어, 제, 제 스타일은 어, 그 교재 이십 권 만드는데 이십 년 걸렸거든요. 이십 년 동안 모은 자료를 아낌없이 드리니까, 그 다음 두 번째, 여러분이 단합이 잘 돼가지고 진도를 잘 이렇게 따라오시고 단합이 잘 된 모습이 보이면 제가 더 좋은 강의를 할 거예요. 더 많은 아이들. 제가 이제 유튜브 찍고 있지만, 영상 찍고 있지만, 공인중개사 일곱 개 과목을 강의했던 사람이에요. 공인중개사 전 과목을. 그 다음에 행정사 일곱 개 과목이 있거든요. 일 차, 이 차. 그거 다 강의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강의에 대해서는 미친 사람이에요. 강의. 예, 저는 이제 강의에 죽고 강의에 사는, 하루에 이 나이에 열 시간씩 공부하면 어마어마하게 공부하는 거 아닙니까? 진짜 이 나이에 어떻게 열 시간씩 공부를 해요? 저 카페 글 올린 거 보면 두 시에 일어나서 아까 얘기했잖아요. 카페 글 올린다고. 그 정도로 공부에, 공, 그 다음에 오늘인데 있지만 저는 공부하는 거 외에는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공부하는 거 외에 강의하고 공부하는 거 외에 장소에 가면 아파요. 공포증이 있어요. 폐쇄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개강식도 오늘 못 갔잖아요. 거기 가면 아파. 그런데 강의하고 공부하면 안 아파. 하루는 지방에 강의를 하고 가는데 배가 급성 이게 와가지고 링게를 꽂고 그, 응급실에 가갖고 링게를 꽂고 회복돼갖고 차 타고 가서 강의하고 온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마이크만 잡으면 안 아파. 그런데 마이크를 안 잡으면 아파. 이게 또 이상하더라고요, 이게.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강의하고 공부하는 거 외에는 거의 이렇게 예, 애경사라든지 이런 것도 전혀 참석 못해요. 답답해가지고. 답답해가지고. 십 년 전에 한번 아팠고 난 뒤에 쓰러져가지고 아주 맥을 못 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내가 아낌없이 다 드릴 테니까, 뭐 오늘 강의뿐만 아니라 숨김없이 다 아낌없이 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단합을 잘 하세요. 네, 오늘도 끝나고 나서 회식도 하시고, 그 다음에 전종우 그 대표님 위주에서 김영주 교수님 위주로 해가지고 이렇게 잘 해서 한 일 년 안에 한, 한 오십억씩 버세요. 아, 그러면 안 되지. 왜냐면 모텔이나 공장 같은 거 한두 개 낙찰 받으면 금방 이삼십억 되거든요. 이삼십억 되거든요. 모기지, 이렇게. 아무튼 여러 가지 노하우들이 있으니까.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용도. 마무리를 하기가 힘들어요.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우리한테는 그 마무리 투수가 있잖아요. 마무리 투수가. 하물며 경매를 삼십 년 한 나도 맡긴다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자신을 갖고 이렇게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그리고 절대로 집에 가서 공부할 공부는 안 가르칩니다. 네. 좋잖아요. 네. 집에 가서 공부할 공부는 안 가르치고, 제가 이제 법학 때 법학을 전공한 석사거든요, 저도. 이제 이제 눈이 나빠갖고 박사를 못해. 왜 그냥 박사를 하려면 그 눈이 좋아야 되지. 눈이 나쁘면 인정을 안 해주니까.
영어 사전을 보지를 못해요. 영어 사전을 보지 못하니까 이제 어, 그 학문을 학, 학위를 따로 못 갔는데, 아무튼 그런 건 별로는 하고, 제가 삼십 년 넘게 오십 년 가까이, 예를 들어서 사십 년 가까이 공부했던 내용들을 압티머스 노하우를 알려드릴 테니까, 자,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돼요. 어떻게 하냐, 문제 생기면 키워드, 키워드 들어갔죠? 그러면 뭐 뭐냐, 법정문, 요건 효과, 요건에서 구성요건 찾아서 거기에 구성요건이 맞은다고만 나는 맞지 않는다고 주장하면 깨는 거고, 내가 주장하려면 맞는다고 해갖고 내가 주장을 하는 거고, 그럼 게임 끝. 이해가시죠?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오늘 교재 몇 페이지를 펴시냐면, 그 다음에 페이지 백육십팔 페이지 한번 보세요. 백육십팔 페이지 제일 마지막 박스에 있는 게 몇 년도예요?
이십일 년 오월 십일 일.
왜 이게 고정이 안 됐을까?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어요?
네.
아니, 이게 아니라 내가 수정해서 올려놨는데, 아무튼 이게 법이 바, 개정됐어요. 우측으로. 우측으로 개정이 됐어요. 네, 아무튼 최신의 내용들은 거의 반영을 했으니까요. 그 다음에 그리고 여러분한테 준 파일은 아마 개정된 내용이 들어갔을 거예요. 개정된 내용이 파일이 들어갔어요. 이, 이 파일은, 이 교재는 그냥 배운 거는 찢어버리고 파일로 공부하세요. 파일, 내가 좀 파일로 정리를 하시라고. 파일, 파일을 그 원본으로, 원본으로. 그리고 파일 잘 활용하셔가지고 개인 책도 하나 내요. 내가 저작권 주장 안 할 테니까. 아니, 지금 삼천 페이지를 줬는데 그거 짜집기 못하면 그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렇게 하고 저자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또 폼 잡고 다니시라고. 음.
몇 페이지 피시냐면, 아, 백 있다. 백팔십, 왜 따라서 또 글씨가 안 보이네. 백팔십, 백팔십구 페이지. 백팔십구 페이지. 내가 머리가 좋으니까 하나님께서 눈을 가져가시더라고요. 인간은 두 가지 행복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보겠습니다. 요것만 이제 기억해요. 하나는 이제 오늘 외울 걸 몇 가지 제가 안 드렸습니다. 유치권은 민법 몇 조?
삼백이십 조.
그거 기억하면. 앞으로 유치권이란 말 할 때마다 뭐라 앞에다 붙인다?
민법 제삼백이십 조.
민법 삼백이십 조 유치, 의하면 유치권이다. 이렇게 논리를 전개하시면 글이 블로그나 카페에 글을 쓸 때도 멋있어지고 상대하고 대화할 때도 우아해져요. 품격이 있어진단 말입니다. 품격이. 자, 볼게요. 여기서 맨 위에 있는 단어가 매각 물건 명세서라고 되어 있죠.
네.
요것만 외우면 돼요. 시작. 무슨 물건 명세서 시작.
매각 물건 명세서.
매각 물건 명세서. 다섯 번만 할게요. 시작. 매각 물건 매각 물건 매각
매각 물건 명세서. 매각 물건 명세서. 매각 물건 명세서.
매각
매각 물건 명세서.
매각
매각 물건 명세서.
기억할 수 있겠죠?
네.
이제 외우라는 거 두 개 연결합니다. 유치권, 민법 삼백이십 조. 무슨 물건 명세서? 매각 물건 명세서.
매각 물건 명세서.
가봅니다. 한 방에 끝나. 경매 모든 게 한 방에 끝납니다. 볼게요. 앞으로 그 이제 적으세요. 이거는 경매다란 사이트에 회원가입하기. 여기, 여기 있잖아요. 경매다. 여기 우측에 경매다 있죠?
아, 경매다. 네.
화면을 집중해요. 지금부터는 화면을 경매다라는 사이트에 집중하면 내가 알기로는 이 회사는 회원가입하면 한 달은 무료예요.
네.
그리고 한 달에 이만 구천 원인가 밖에 안 돼요. 제일 싸요.
음.
한 달에 이만 구천 원. 그러니까 뭐 유료 사이트 비싼 거 둘이 놓고 그렇게 하지 말고 혼자 하셔도 돼요. 네, 그 다음에 아무튼 유료 사이트 중에서는 제일 저렴해요. 내용도 좋고 경매 삼십 년 이상 한 사람 나도 쓰고 있으니까 쓸만하잖아요. 네, 쓸만하잖아요. 그래서 나는 이 회사한테 아무 관계 없어요. 아무 관계 없는데 아무튼 괜찮더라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 회사하고 관련이 있으면 여기 기간 만료란 말 안 나오겠죠.
네.
내가 여기 뭐 이상한 사람이라 한다면. 근데 기간 만료 돼 있잖아요. 기간 만료 시켰다는 건 나하고 이 회사하고는 관계 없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좋더라고요. 그래서 숙제 회원가입 할 것. 조건 없이 회원가입 할 것. 조건 없이. 됐죠?
네.
네, 갑니다, 이제.
어떻게 일 년 안에 오십억을 벌 거냐? 각론으로 가볼게요. 각론으로. 첫째, 내 돈으로 할 거. 내 돈으로 할 거. 두 번째, 컨설팅 하면 되잖아요. 컨설팅. 경매 컨설팅에서 수수료 받으면 되잖아요. 내가 돈이 없으면. 그죠?
네.
그죠? 아, 친구 사줘도 오십억짜리를 삼십억에 사주는데 친구가 오천만 원 안 줄까요? 예를 들어서. 대신 이제 컨설팅 할 때는 법의 요건을 다 갖춰야 됩니다. 어, 무작위로 하게 되면 하나 적읍시오. 변호사법 백구 조. 적으세요. 이 조문을 외워야 돼. 경매나 엔피엘 할 때 진짜 중요한 조문이거든요. 변호사법 몇 조?
백구 조.
백구 조. 절대로 경매나 컨설팅, 엔피엘을 배웠다 하여 타인으로부터 돈을 받고 업무를 하면 변호사법 백구 조로 갑니다. 내가 분명히 가르쳐 드렸어요. 그러니까 자기 거 하면 돼. 자기 거. 자기 거. 그런데 하고 싶다. 그럼 요건을 갖추면 돼. 요건을. 자, 외우라는 거 몇 개 있었어, 지금? 세 개. 자, 민, 유치권, 민법 삼백이십 조. 무슨 물건 명세서?
내가 물건.
매각물건 명세서. 경매 공부했다 해갖고 하면 안 되는 거. 변호사법 백구 조. 정리했습니다. 요것만 딱 계속 내가 이제 리바이벌 할 거예요. 어떻게 해서 오십억을 벌 거냐? 첫째, 전종우 대표님 전화번호를 딸 것. 그러면 돼. 가장, 그리고 오십억 번은 각론은 내가 지금부터 정리할 거예요. 한 시간 안에. 그러면 게임 끝. 게임 끝. 그래서 전종우 본부장님만, 전종우 대표님만 계시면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봅니다. 그래서 어디에 들어간다, 사이트에 회원가입한다?
경매다.
경매다. 한 달에 얼마다?
이만 오천 원.
그래. 너무, 거기다 적으세요. 싸도 너무 싸다. 자, 여기 경매다에 들어가셔가지고, 경매 검색에 보면은 여기 무슨 검색? 경매 검색 여기 보이죠?
예전에는
여기 경매 검색 보이죠? 이거 안 보였구나. 여기 종합 검색 있죠?
네.
여기 들어가란 말입니다.
네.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 들어가시면, 자, 정리해 볼게요. 여기 소재지는, 소재지는 소재지별로 물건을 찾는 거예요. 소재지별로. 경매 일본에 보면 경매 파일, 경매 일본 파일을 그거를 숙제, 그 일본은 다 읽을 거, 나머지 거는 안 읽어도 되는데, 일본은 왜 읽어야 되냐면 경매 학원에서 배우는 이 개월치 양을 제가 거기다가 실무를 적어놨거든요. 경매 실무를 이, 학원에서 이 개월 배울 거를 적어놨으니까 그걸 꼭 한번 읽기 바래요. 그러면 이제 경매 물건을 찾을 때 두 가지로 찾거든요. 하나는 법원이나 기일별로 물건을 찾는 방법이 있는데 그렇게 찾으면 안 돼. 그렇게 찾으면 경매 물건이 이게 좋은 물건인지 나쁜 물건인지를 몰라요. 그럼 어떻게 경매 물건을 찾냐면